내가 이천십육 년 일 회차 문제를 풀어봤는데 V는 아이알 정도로 전기 이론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완전 경기도 오산이었네. 이렇게 공부하면은 이 정도 이론 가지고 시험을 보면은 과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론편을 조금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전기 이론이 전기 이론이 세계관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첫 번째 한 거는 이제 직류, 직류계, 직류계 세계관이라면 교류계 세계관이 있고, 그리고 이걸 좀 정전계, 그러니까 그 전기가 움직이는 거, 정전계 세계관이 있고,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정자계, 자석 이야기, 뭐 자력이 어떻고 뭐 뭐 한 다섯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 다섯 문제 이렇게 나오겠네. 한 과목에 스무 문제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너무 어려운 거는 찍더라도 좀 약간 효율적으로 찍을 수 있게, 그래도 어느 정도 느낌을 알면 찍기가 편하니까 한번 봅시다. 일단 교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주기라고 하면 직류는 이렇게 생긴 게 직류고 일자로 가는 게, 교류는 이렇게 교번한다고 해서 교류라고 그랬잖아. 교, 교련한, 교번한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근데 항상 그림 보면 여기서 딱 그려. 그지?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 이거를 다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면, V는 이제 시간이 흘렀을 때 브이엠 sin 오메가 t라는 형식으로 표시를 해. 브이엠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최대값, 최대값을 브이엠이라고 하고, 사인은 이 말 그대로 이게 사인파잖아. 사인파니까 사인파가 흐르는데, 이 오메가는 뭐냐면 이 파이 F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 한 주기잖아. 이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라고 하면 주파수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육십 번 움직였다는 얘기야. 육십 번. 일 초에. 일 초에 육십 번 움직, 우리가 보통 쓰는 단상 이백이십 볼트가 자세히 보면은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 이 헤르츠가 주파수인 거야. 그래서 이 이백이십 볼트도 이 브이엠 가격이 이 최대치 값이 아니고 실효값이라고 그래. 항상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이백이십 볼트야, 뭐 삼백팔십 볼트야, 그거는 실효값을 말해. 실효값. 그래서 실효값은 뭐냐면 브이엠을 루트 이로 나눠준 거, 얘가 실효값이거든. 그래서 보통 기능사 시험 문제, 이제 교류 문제를 보면 거의 다 뭐 전압 V는 뭐 십 루트 이 사인 어떻게 나오냐? 뭐 오메가 마이너스 구십 뭐 T라고 나오나, 아니면 오메가 뭐 이런 식으로, 아 아니다, 여기도 이제 고조파도 나오는구나. 뭐 삼 뭐 오메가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항상 이렇게 표시가 되는 이유가 있어. 왜냐면 이거 루트 이로 나눠서 이렇게 계산하라고.
보통 이제 기능사는 답이 거의 정수로, 이렇게 정수 형태, 딱 떨어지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문제도 이렇게 양심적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항상 나와. 얘 루트 이가 왜 나오겠어? 이렇게 나눠주라고. 그냥 날, 날려버리라고 나오는 거니까. 하여튼 이런 형식으로 이제 표시가 된다. 뭐 전, 전류도 뭐 아이티는 아이엠 sin 뭐 오메가 T 이런 형태로, 이런 형식을 띄어서 나와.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나오니까 만약에 여기가 전압이 만약에 일, 이제 뭐 나중에 고조파 얘기가 나오는데 고조파에서 만약에 뭐 여기가 일이다. 일 고조파다. 그러면 전류도 당연히 일 고조파여야 되는 거야. 뭐 얘는 뭐 일 고조파인데 얘는 이 고조파다. 이런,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일단 중요한 거 일 번 교류는, 교류는 표시는 V를 만약에 예를 들면 브이티는 브이엠 sin 오메가 T 꼴로 표시를 한다. 그냥 요렇게 해 하고 이제 요, 요 내용을 분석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 코일은 전류가 여기를, 전류가 이렇게 흐를 때 막 얘를 왔다 갔다 이렇게 꼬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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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느리다. 그게 느린데 뭐 구십 도 느리다. 이분의 파이 느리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확실하게 알려줄게. 교류는 보통 교류를 표시를 하게 되면 벡터 값으로 표시를 해. 벡터 값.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그 징, 저 저항 성분은 이렇게 표시를 하고 코일, 여기 코일 얘기를 했으니까 코일 인덕턴스는 이렇게 표시를 해. 느리잖아. 구십 도 느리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 두 개의 값을 합치면 이렇게 해서 이 대각선을 표시를 해서, 그래서 아빠가 문제 풀 때 뭐 그런 얘기 했을 거야. 뭐 삼하고 사, 뭐 육하고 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거야 라고 하면, 왜냐면 이 두 개의 값을 계산하려면 결국에 루트를 씌워서 삼의 제곱 플러스 키, 저 뭐야, 누구야, 피타고라스의 정리같이 뭐 이런 식으로 오로 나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숫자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수, 여기에 나올 수 있게 정수 형태로 나올 수 있게 항상 숫자가 요런 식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을 거야. 그래서 인덕턴스 성분은, 인덕턴스 회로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값을 구하는 거고, 반대로 콘덴서 캐패시턴스 성분은 구십 도 빨라. 그래서 진상이라고 그래. 진상, 빠르다고. 그래서 왜 무슨 뭐 문제 풀 때 아빠가 막 그랬을 거야. 여자가 뭐 많으면 진상 부리면 좋아진다 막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 그래서 얘를 역률 개선용 진상 콘덴서다 뭐 이런 얘기 이제 자주 문제 풀다 보면 많이 나올 거야. 이게 이 얘기야. 이 값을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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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벡터 값. 요, 요, 요 값이 합친 값이겠지. 이, 이 값과 이 값. 이쪽은 다 이제 뭐 실수부, 이쪽은 허수부, 이쪽도 실수부, 저기 실, 이쪽이 실수부, 이쪽이 허수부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 그래서 무슨 아빠가 막 서셉턴스, 이, 이름도 생각 안 나네. 서셉턴스 막 문제 풀면서 아 이걸 왜 문제가 나왔지? 막 이렇게 해서 흥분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요, 요 얘기인 거야. 그래서 보니까 아 그래도 역시 국가 자격증이라서 그런지 우리 일상에서는 쓰잘데기도 없는 그런 거를 가지고 자꾸 문제를 냈네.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문제 합격을 하려면 그 문제를 맞히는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실수, 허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게 공진주파수라고 하는 게 있어. 교류의 표시는 이렇게 하고 벡터의 양으로 표시한다. 이 번 두 번째 공식, 공진주파수. 이 공진주파수는 뭐냐면 이런 허수부를 다 없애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공진주파수는 공식이 있어. 그냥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이야. 근데 보통 이 인덕턴스는 미리 헨리로 나, 나타나고 콘덴서는 마이크로 패럿이라고 해서 얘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얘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밑에 있으니까 나중에 얘를 계산을 하게 되면 어쨌거나 또 정수 형태, 그럼 얘가 루트 밖으로 나가면 위로 올라가면 이제 정수가 되는 거지. 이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뭐 L과 C가 있으면 루트 안에 넣을 거면 루트 밖으로 항상 빠져나오는 걸 생각을 하고 넣어야 돼. 그러니까 찍더라도 루트 밖은 항상 실수부, 그러니까 저항 성분, R 성분이 이렇게 루트 밖으로 나오고 루트 안에는 L과 C가 있는데 만약에 문제를 풀다 보면 나오겠지만 뭐 이런 공식도 있어. R분의 루트 C분의 L 뭐 이런 공식이 있는데 이것도 당연한 거야. 왜냐면 얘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거의 대부분이고 위에 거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결국에 뭐 여기 뭐 십 이렇게 곱하기 이렇게 하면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되고 얘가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되면은 결국에 공 네 개니까 루트 밖으로 백으로 루트 만이니까 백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는 거지. 이런 형태로 무조건 정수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 밑에 이, 이거를 염두에 두고 공식을 외우던지 아니면 문제를 찍어도 맞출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공식들은 어차피 문제 풀 때만 쓰는 공식이기 때문에 그냥 뭐 열심히 안 해도 돼. 이제 보통 직류에서는 삼 번 직류에서는 그냥 저항, 뭐 코일, 콘덴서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교류에서는 이, 이런 애들을 임피던스, 임피던스라고 얘기를 하거든. 임피던스. 그래서 기호는 Z라고 해. Z. 그래서 아까쯤에 말했잖아. 임피던스, 임피던스는 항상 R 플러스 J, 뭐 인덕턴스, 만약 코일이면은 제이엘이니까 얘를 다시 쓰면은 R 플러스 엑스엘 형태거나 아니면 콘덴서면은 R 플러스 J, 아, 오메가 L이다. J 오메가 L이고 얘 J 오메가 C분의 일 형태로 임피던스 계산을 할 때 분자에 허수가 있으면 계산이 안 되잖아. 그래서 임피던스를 계산하기 편하게 어드미턴스, 어드미턴스 Y 형태로 계산을 해요. 이 어드미턴스 Y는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하냐면 임피던스를 역수로 취해 주는 거야. 계산하기 편하게. 왜 계산하기 편하냐면 만약에 이렇게 R 플러스 J 오메가 L 형태의 임피던스가 있다면 이렇게 해서 어드미턴스를 취해주면 밑에 있는 분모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여기다 공액복소수 R 마이너스 J 오메가 L 형태를 해주고 위에도 R 마이너스 J 오메가 L 형태를 해줘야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하면 결국에 허수가 없어질 거잖아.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요 R 성분을 어, 컨덕턴스, 얘를 컨덕턴스라고 표시하고 여기 L 성분 이 X 마이너스 엑스엘 왜 써 이렇게 아빠가 서셉턴스라고 거꾸로 뭐 이렇게 외워라 뭐 이렇게 했던 거 있잖아. 요 마이너스 엑스엘 성분을 서셉턴스라고 한대. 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요 요렇게 요 형태는 임피던스의 형태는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요렇게 서셉턴스는 이 얘기였어. 나중에 이제 서셉턴스 문제가 보니까 자주 나오더라고. 그래서 서셉턴스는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찍더라도 아, 이런 형태가 돼서 어떤 식으로 이제 찍는지 아빠가 문제를 풀면서 찍어볼게. 안 풀더라도. 그래서 얘는 풀던지 찍던지 해서 맞추면 된다. 사 번. 사 번에 이제 또 뭐가 있었냐면 이제 교류가 이제 사인파고 막 이렇게 이렇게 생긴 교류도 있을 거 아니야. 이런, 이런 거를 퓨리에라고 하는 양반이 또 분석을 했네. 이거를 딱 분석을 하니까 직류 성분도 있고 기본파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말한 뭐 브이엠 사인 오메가 T 형태의 고조파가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파형을 만들어내더라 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뭐 이런 형태로 표시를 해. 그러니까 직류분 성분은 말 그대로 그냥 V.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십 더하기 기본파는 뭐 이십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고조파는 뭐 삼십 루트 이 사인 삼 오메가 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더해라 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루트 이가 있는 이유는 난리라고 있는 거지. 실효값으로. 그리고 얘는 원래 직류니까 실효값이니 뭐니 이런 말이 없지. 얘는 이 자체가 그냥 숫자니까. 그러면 결국에 이 전압의 크기는 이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삼십이다 해서 뭐 칠십 볼트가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 했대. 퓨리에라고 하는 양반이. 하여튼 뭐 이렇게 똑똑한 양반이 만들어낸 이론이니까 우리는 뭐 배워야지. 하여튼 이런 형태가 있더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이론이야. 여기까지 이렇게 교류의 이제 전압 전류였고, 이제 전력을 표시를 할 때 그때 문제 풀 때 잠깐 아빠가 얘기를 했는데 P는 전력 P는 브이아이잖아. 근데 얘를 단상 전력일 때는 P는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라고 표시를 해. 이거는 역률. 아까 처음에 그 그림 그린 거 있지? 코사인 세타니까 요거지 요거. 그러니까 이 코사인 세타를 역률은 어떻게 어떤 의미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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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길이를 구하는 방법. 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런 식으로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하면 그러면 분의 요거 실수부 A 이런 형태로 구하지. 문제를 풀 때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해줄게. 그리고 삼상일 때는 삼상 들어가면 그냥 잘 모르겠으면 루트 삼 하면 거의 맞아. 그래서 삼상의 전력은 루트 삼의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표시를 해. 문제를 보니까 결선 방식 문제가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이제 요거를 좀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가야 편하니까. 일단 결선 방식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세 가지 결선이 있어. 시험에 나오는 건 세 가지 결선, 세 가지 결선이 다지 뭐. 세 가지 결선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 이거 하나를 확실하게 이해하면 그냥 끝나. 임피던스 개념을 배웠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델타 결선이 있어. 이렇게 세 개를 결선을 하고 선을 하나, 둘, 셋, 선을 세 개를 뺐어. 그래서 삼상 전력을 쓰는 거야. 여기 각각에 다 이렇게 이렇게 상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떤 기계에다가 넣어. 전류로 항상 기준을 잡는다고 그랬잖아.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 똑같은 얘기인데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 이렇게 전류가 반으로 나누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 전류는 크고 이 전류는 작겠지. 근데 얼만큼 차이가 나냐? 루트 삼이 일 점 칠, 칠, 일 점 칠 몇이잖아. 얘가 두 배만큼은 안 크고 일 점 칠 배 더 커. 그래서 루트 삼 아이야. 그리고 여기는 그냥 I, I고 일이고 일. 여기는 일 점 칠 배 더 큰 거야. 얘는 지금 선이잖아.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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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류라고 그러고, 얘는 아까 처음에 아까 상이라고 그랬잖아. 한 상씩 이렇게 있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흐르는 애는 상전류라고 해. 그래서 델타 결선은 선 전류가 상 전류보다 루트 삼 배 커. 이거를 외우려고 하면 되게 헷갈리니까 이 그림을 보고 그냥 이해를 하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는 Y 결선. Y 결선은 Y자를 거꾸로 누인 형태로 그리면 돼. 그릴 때 이렇게 여기도 임피던스를 이렇게 넣어주고 Y 하나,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Y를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 그리고 선을 하나씩 빼주면 돼. 이 녀석 하나, 이 녀석에서 하나, 이 녀석으로도 하나. 그럼 여기도 똑같이 전류가 이렇게 선을 타고 흐르겠지. 선을 타고 흘러서 상으로 들어가는데 보면은 봐봐. 한 선에서 나온 전류가 그냥 한 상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얘는 전류를 따지지 말고 전압을 따져보자. 전압, V, 전압은, 전압은, 봐봐봐. 여기, 여기 이 선, 선으로 들어간 전압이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사이에 전압이 이렇게 걸릴 거 아니야? 선간 전압, 선간 전압이라고 하거든. 선간 전압이 봐봐봐. 이렇게 해서 얘, 얘 다르고 얘 두 개 걸리잖아. 그러니까 얘는 전류는 똑같지만 대신 선간 전압이 두 개를 나눠주잖아. 근데 여기 두 배가 아니라고 몇 배? 항상 얘는 루트 삼 배. 어디보다? 크다. 누구보다? 상 전압보다.
그러니까 얘는 전류는 의미가 없어. 어차피 한 선으로, 한 선으로, 한 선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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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나오잖아. 그러니까 전류는 구분하는 게 의미가 없고, 대신 얘는 전압을 구분을 해야 되는 거야. 전압을. 델타 결선, 델타 결선은 전류를 가지고 따지고, Y 결선은 전류가 똑같으니까 전압을 따져서 선간 전압이 상전압보다 루트 삼 배 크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막 외우, 막 선, Y, 뭐 이렇게 델타 결선, Y 결선 막 이렇게 외우려고 하지 말고 몇 번 그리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근데 델타 결선에서는 상 하나가 망가져도 V 결선이라고 해서 두 가닥 가지고 세 가닥을 뽑아내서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V 결선은 어떻게 그리냐면, 델타 결선을 쓰는 가장 큰 이유, 이 델타 결선을 가-, 쓰는 가장 큰 이유가 하나가 망가지잖아, 기계가. 그러면 이 하나를 없애고 얘를 세 개에서 하나를, 하나가 망가져도 하나를 없애고 얘를 고치는 동안 이렇게 두 가닥만 가지고 세 가닥을 뽑아내서 선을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V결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델타에서 선 하나를 지우고 이렇게 선을 세 가닥을 빼서 쓸 수가 있어, 그대로. 근데 그대로는 아니야. 그래서 항상 문제가 이 V결선에서는 뭐 선전류, 상전, 뭐 선전류, 상, 뭐 산, 상, 선전류, 선전압 이런, 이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지 않고, 항상 뭐가 말, 뭘 물어보냐면 이용률하고 출력비를 물어봐. 그래서 이거를 쉽게 외우는 방법은 그냥 이빨 치료라고. 이빨 치료. 이빨 치료. 어, 이렇게 외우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지금 세 개, 세 개인데 두 개만 가지고 삼상전력 루트 삼을 이용했잖아. 그러니까 이 값을 계산하면 팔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와. 곱하기 백을 하면. 그리고 출력비는 원래는 세 개를 썼으면 삼이 출력이 될 텐데, 얘는 두 개로 세, 요 일 번, 이 번 이 두 개만 가지고 삼상을 뽑았잖아. 그래서 세 개, 원래 세 개보다 약한 요, 요 값을 계산하면 오십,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와. 그래서 뭐 요, 요, 요렇게 숫자로 물어보든지, 아, 요렇게 분수 형태로 물어볼 수도 있고, 거의 대부분이 이용률은 이렇게 물어보면 팔십칠 점 칠 퍼센트예요. 출력비는 그럼 오십칠 점 칠 퍼센트예요. 이, 이게 거의 다야. 무조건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이빨 치료라고 외우고, 이는 팔, 팔, 팔로 시작하는 숫자, 출은 치읓이니까 오로 시작하는 숫자, 이렇게 해서 그냥 찍으면 된다. 어차피 객관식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결선법 했고, 번외 문제로 뭐 이전력계법 이런 얘기가 나와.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게 삼상전력이잖아. 그러니까 선이 세 개인데 이 세 개에다 기계를 다 안 달고 전력계를 두 개만 이렇게 달아서 여기서 전력을 얼마를 쓰는지 이제 그림을 정확하게 그리면 뭐 여기에 이제 전, 전류계는 여기에 달겠지. 전류계는 통과시켜서 다는 거니까. 기능사에서 나오는 문제는 무조건 와트 더하기 와트야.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숫자 그냥 두 개를 이전력계법 이렇게 이렇게 달았다라고 생각하고 이전력 더하기 이전력 해서 그냥 두 개를 합치면 돼, 답은. 근데 이제 유효전력, 유효전력, 이 와트로 표시되는 건 유효전력이라고 하고, 겉보기 전력이라고, 피상전력이라고 하고, 단위는 브이에이로 표시를 해. 그리고 유효전력은 그거잖아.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이 코사인 나왔으니까 사인 얘기도 나오겠지. 삼 번 무효전력도 있어. 무효전력. 이건 이제 손실, 손실 얘기거든. 손실 얘기인데 얘는 뭐 얘도 이제 있다. 얘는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브이아이 사인 세타로 표시를 하고 단위는 브이에이알이라고 표시를 해. 그래서 이제 문제가 나오면 단위가 와트나 브이에이 뭐 형태로 많이 나올 건데 그냥 보면 그냥 아 얘도 와트고 얘도 와트구나 그냥 생각을 하면 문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게. 이 전류계는 요렇게 요렇게 달아. 이렇게 항상 전기가 전기가 이렇게 통하는데 중간에다 이렇게 끊고 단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전류계가 뭐 일 암페어짜리 전류계면 만약에 백 암페어를 재고 싶은데 백 암페어도 넘게 넘게 전기가 흐르는데 백 암페어 전류계를 달면 되는데 이걸 또 아끼겠다고 머리를 쓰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일 암페어까지만 검사를 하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 여기다 이렇게 선을 하나 더 뽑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항을 하나 달아줘. 저항을. 저항을 달아주면 이 전류계 자체 내에도 저항을 하나 달아주고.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백 옴을 달면, 여기다 일 옴을 달면 백 암페어가 흐르면 네가 전류라면 어디로 더 많이 흐르겠어? 당연히 저항이 약한 이쪽으로 많이 흐를 거 아니야. 많이. 이쪽은 조금 흐르고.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분류기의 개념이 이런 거야. 그리고 이제 똑같이 분류기 전류의 얘기가 나왔으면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 전압의 얘기가 나오겠지. 전압의 얘기는 배율기라고 그래. 얘는. 배율기는 어떤 거냐면 병렬 회로를 이용했다면 배율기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쓰면 전압을 잴 때 여기다가 저항을 또 이렇게 하나 달아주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뭐 전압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따로 걸릴 거 아니야? 전압은 이렇게 따로 걸리거든. 만약에 여기에 뭐 십 옴이 있고 여기에 백 옴이 있다. 아니 구십 옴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백 볼트를 걸었, 백 볼트가 지나간다. 그러면 어차피 선은 한 개니까 전류는 똑같이 흐를 거고 I는 R분의 V로 해가지고 여기는 십 볼트가 걸리고 만약에 백 볼트가 지나간다면 여기는 구십 볼트가 걸리겠지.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배율을 구하는 이런 문제가 있어. 분류기, 배율기, 그리고 이전력계법. 이 정도? 이 정도 하면은 교류에서는 웬만큼 문제를 육십 점 맞는 정도의 문제는 풀지 않을까 싶은데 정리를 알아서 잘 하도록. 음. 아, 이거 이십 분 안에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십 분 안에 못 만들었네.